육백구십육 번 보니까요. 모서리의 개수가 서른 개인 각기둥은 몇 면체냐고 물어봤어요. 그럼 사실 선생님이 저 유형 삼 번에 위에 있는 박스에 있는 저 공식을 외우라고 하거나 아니면 유형 이 번의 박스의 공식을 외우라고 하거나 그런 적 없죠?
네. 네.
분명히 없어요.
네.
그럼 선생님 저한테 이거 외우라고도 안 하고서 어떻게 풀라고 하는 건가요? 그게 아니에요. 선생님이 외울, 외울 필요가 있는 건 꼭 외우게 해요. 예를 들면 구의 부피라든지 구의 겉넓이, 이건 사 파이 알 제곱, 그 다음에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이런 건 외우게 하잖아요.
네. 네.
그런데 이런 건 외우라고 한 적 없죠.
네.
그냥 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각기둥은 무슨 각기둥부터 생각하면 돼?
그 삼각기둥.
삼각기둥. 자, 삼각형에 찍찍찍 짱짱짱 이거죠?
네.
사각기둥 찍찍찍찍 짠짠짠짠 이거죠?
네.
오각기둥 찍찍찍찍찍 짠짠짠짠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럼 생각을 해봐. 삼각기둥은 모서리 개수가 몇 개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이죠. 아홉 개죠?
아홉 개. 네.
얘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열두 개죠?
열두 개. 네. 아, 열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열다섯 개죠?
네.
벌써 규칙이 나왔잖아.
네.
그러니까 n각 기둥은 모서리의 개수가 삼 엔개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네. 아.
이거 규칙 그죠?
아, 네.
금방 할 수 있잖아.
네.
그러면 삼십 개라고 했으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네. 아.
그러니까 몇 각, 몇 각 기둥이에요? 십 각 기둥이라는 거죠.
깍기둥.
맞습니까? 근데 몇 면체냐고 물어봤잖아.
십면체.
No. 십 각 기둥이면 몇 면체인지 생각하려면 잘 보세요.
아. 네.
지금 삼각 기둥일 경우에는 하나, 둘, 세 개. 옆면이 세 개고 하나, 둘.
십이면 십이면체.
그죠? 음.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네 개, 셋, 하나, 둘.
네.
여기서도 하나, 둘, 셋, 다섯, 하나, 둘 이렇게 되니까 십각 기둥도 옆, 옆면이 십 면에다가 위아래가 두 면이니까 어, 십이 면체가 되는 거죠.
십이. 네.
됐습니까? 그러니까 정답은 몇 번이다? 사 번이 되는 거네요.
이 번. 아, 네, 네. 네.
십이 면체.
십이면체.
됐죠?
네.